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삼 년 마흔네 번째 주 우리는 함께 섬기도록 부름받았다. 서로 겸손함으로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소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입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아멘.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어떤 사람이 겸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예수님께서는 겸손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비우신 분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다. 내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 그럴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를 비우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어떤 자세였을까요? 나는 아무것도 없는 종과 같은 그런 존재다. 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비워내기 시작하면 우리는 아, 겸손한 그런 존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비워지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는 주님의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그러면 겸손의 왕이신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져 우리도 주님처럼 겸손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들을 잘 보는 것이죠. 아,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가슴을 치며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우리 자신들이 죄인이다. 이런 것을 알고 나를 잘 보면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나를 잘 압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인 것을 우리는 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죄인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덕분이다. 아, 사람들 덕분이다. 옆에 있는 사람들의 도움의 덕분이다. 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것들이 부족한 나, 죄인인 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또 이 사람들 덕분이다. 그러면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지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비워가고, 그리고 비워진 그 마음에 주님의 마음이 채워질 것이고, 그리고 내 자신을 잘 보게 되면 우리는 겸손한 사람으로 날마다 새로워져 갈 수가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앤드류 모레이는 겸손하지 못한 그리스도의 삶을 가리켜 하나님이 의도하신 생명력을 잃어버린 삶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적이다. 이런 말이죠. 그죠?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은혜로운 삶을 산다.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모든 것에서 내 생각, 내 뜻, 내 의도, 내 목적, 이것이 제일 먼저다. 아, 이것이 이제 어떤 면에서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죠. 겸손하다는 것은 아, 내 것보다는, 내 생각보다는 당신, 하나님, 아, 이것이 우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겸손하지 못한 상태가 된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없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그랬는데 은혜가 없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없이 사는 거니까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다. 아, 그것은 우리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지금 살지 못하고 있는 아주 뚜렷한 증거다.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잃어버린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삼 번입니다. 어떻게 하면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겸손하신 예수님께 배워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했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 잘 배우는 것부터 우리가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참 겸손하신 분이죠. 하나님께서 하늘의 그 모든 것들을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기까지 섬기신 분이죠. 그 주님의 마음을 배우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이죠. 그 마음을 우리 마음에 담는 것. 아, 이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겸손할 수 있는 시작이다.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배워야 된다. 주님을 끝까지 정말 계속 지속적으로 배워가는 과정. 그게 우리의 크리스찬의 삶인데 그 중에서도 주님의 그 자기 자신을 비우고 그리고 우리를 섬겼던 그 겸손의 모습을 배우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보다도 나를 자꾸 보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나를 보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보는 훈련들을 늘 하는 것이죠. 우리가 거울을 매일 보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외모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보는 훈련들을 하는 것이죠. 내 마음. 내가 지금 내 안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가? 어떤 욕심이 있는가? 더러운 것은 없는가? 아, 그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에 문제가 있는 것들이, 지저분한 것들을 우리가 수정해 가듯이 내 마음도 보면서, 아, 내 마음이 지금 이렇게 이것 때문에 힘들구나. 이런 욕심 때문에 내가 어렵구나. 내가 이것 때문에 교만해져 있구나. 아, 이렇기 때문에 내가 겸손하지 못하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자꾸 나를 보는 훈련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해갈 때 우리는 나를 잘 알게 되고 그래서 점점 겸손해질 수 있다. 덕분이다. 하나님 덕분이다. 아, 이런 당신 덕분이다. 이런 것들을 깨닫게 돼서 우리가 점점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죠. 세 번째는 당신 먼저 하는 것입니다. 당신 먼저. 당신 먼저 훈련하는 것. 우리가 먼저 잘 듣는 것부터. 당신이 먼저 말하면 내가 잘 듣겠다. 그러니까 먼저 듣고, 그리고 선택도 당신이 먼저 선택을 해라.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당신 먼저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당신이 하고 나는 것, 당신의 생각들을 내가 잘 존중해서 잘 섬기겠다. 아, 그런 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 먼저 훈련을 우리가 삶 속에서 시작을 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이런 훈련들, 다른 사람들을 내가 겸손한 모습으로 섬길 때, 아, 그럴 때 우리 주변이 더 아름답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도 아름다워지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겸손한 훈련을 열심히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져서 다른 사람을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잘 섬겨서 우리 공동체가 섬김의 아름다운 공동체로 날마다 새로워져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겸손한 사람으로 공동체를 섬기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잘 섬겨서 우리의 주변들이 날마다 아름답고 또 행복한 그런 우리 주변, 우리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